요즘 그 출제 경향이 B급에서 많이 나와요. 옛날에 이제 자기거래, 신주 발행, 뭐 이거 완전 A급 이런 데서만 나왔는데 이제는 그런 거 안 나와 잘. 자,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상법 공부할 때 B급까지 특 A급들 말고 기존에 이제 객관식에만 출제됐지 사례형으로 거의 안 나오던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사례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다 공부를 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핵심 정리 정도까지는 꼼꼼하게 다 보셔야 돼요. 핵심 정리가 한 사백이십 페이지 정도 돼요. 근데 그 정도는 다 보셔야 돼요. 근데 그 좀 모순된 게 변호사 시험 공부하는 학생들이 핵심 정리 사백이십 페이지 너무 많다 그래. 근데 회계사 시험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 이제 거기도 상법이 있거든. 상송상행이 회사법까지만 있어요. 근데 여기 핵심 정리를 그냥 띄어갖고 글로 내는 거야. 근데 걔네들은 책 너무 얇다고 분량이 이렇게 적, 그, 적냐고 너무 좋아해. 아, 그래도 변호사 시험 공부하는 학생들이 법학인데 <laughs> 더 열심히 해야 되잖아. 그리고 상법을 사백이십 페이지짜리 거기 꼭 완결성이 있어요. 그것만 다 알아도 백 점 맞아. 상법. 거기 필요한 내용 다 들어있어. 그 정도는 하셔야 돼요. 그거 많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것도 많다고 얘기하는 학생들이 있더라고. 근데 그거는 맞지 않아요. 그 정도는 해, 하셔야 돼.